I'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, buried in regrets, breaking into sweats, naked as a falling leaf.
일전에 얘기했던 중학교 동창 집에 후드가 고장났다고 그래서 코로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거의 뭐 한 달 반, 두 달 만에 와서 후드를 교체하게 됐네요. 이 친구한테는 정말 미안하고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친구 도와주려고 했던 건데 본의 아니게 뭐 이게 또 피해 아닌 피해가 또 됐네. 오늘은 뭐 간단하게 비도 지금 뭐 내리고 후드 하나 갈고 그렇게 해야죠. 그리고 한동안 제가 영상을 그 못 올렸던 건 제 유튜브에 대해서 생각이 좀 많아요. 그러니까 매일 똑같은 패턴, 매일 뭐 그러는 것들이 조금 이제 식상하시다는 분들도 있고 재미없다는 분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생각을 좀 해서 아 이제 뭐 이제는 막 올리는 것보다 좀 그 양질의 좀 콘텐츠를 좀 해야 되지 않나 나름대로 좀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아직도 결론은 없어요. <laughs> 아직도 결론은 없고 아직도 계속 고민 중입니다. 고민 중이고 또 주변에 이렇게 유튜브 조금씩 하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의 조언들도 좀 듣고 과감하게 뭐 이제 뭐 한문을 왜 썼냐, 중국인 같다, 뭐 뭘 좀 어떻게 해라. 물론 처음에는 이런 생각들도 많이 했죠. 남들이 뭐라 하던 내가 생각했던 방법, 내 방법대로 좀 가서 가고 뭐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말고 하겠다라고 생각도 했고, 지금도 뭐 그런 생각들은 크게 변함이 없는데 이제 제 스스로의 그 매일 하니까 이제 같은 그런 그 패턴들, 그러니까 저라는 인간 안에 들어있는 기본적인 틀을 늘 똑같이 뭐 변화를 준다고 하지만 늘 똑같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잠시 생각을 하면서 조금 이제 각도를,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바꾸듯이 유튜브도 유튜브를 찍는 눈을 조금 바꿔보자 뭐 이런, 뭐 이것도 인생이니까. 근데 뭐 오늘의 그 내용들은 크게 변함이 <laughs> 없을 것 같아요. 뭐 고치고 뭐 하고. 하지만 변함이 없는 건 그겁니다. 그냥 꾸준히 해야 된다. 뭐 잠시 뭐 일주일 열흘 사이에 텀은 있지만 그게 뭐 이제 뭐 나태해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매일 뭐 이, 삼 일에 한 번씩 찍어 올릴 때보다 고민은 더 많이 했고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. 삼, 사 년을 쉼 없이 유튜브를 찍어 올렸는데 안 찍어 올리던 그 한 달, 그때가 오히려 더 많이 고민을 했다고. 그러니까 뭐 제 일상도 있고 살아가 제 인생도 있으니까. 그리고 어, 몇, 얼마 전에 제 유튜브를 이렇게 보니까 그 주 구독자, 구독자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사십오에서 오십 대 초반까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젊은 친구들은 아예 안 받고, 또 한 가지는 이제 여자분들도 거의 안 받고, 남자분들 사십오에서 오십 초반 남자분들, 뭐 제가 무슨 남성만 그런 게, 근데 하긴 뭐 여자분들이 볼만한 그런 내용은 없죠. 술 먹고 그러는데 누가 재밌다고 그걸 보겠습니까? 근데 인생인데, 그러니까 이것도 한 가지 되게 서글픈 게 있어요. 우리가 살고 있는 사십, 오십 대의 남자들의 일상이 이래요. 오히려 저보다 더 밋밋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. 일하고 집에 가고 일하고 집에 가고 같은 멘트들도 많았기 때문에 그 내면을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. 나름대로. 예, 자주자주 안 올라온다고 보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너무 뭐 저기 하지 마십시오. 곧 조금 더 디테일해진 나름대로 뭐 저만의 색깔을 집어넣은 걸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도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변한 게 뭐냐면, 지금 친구가 아직 안 와갖고 기다리는 그 막간을 이용해서 또 얘기하는 거예요. 저희, 저는 유튜브에 이렇게 떠드는 게 어떤 일과 일 사이에 그 틈에서 얘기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앞에 한 말을 또, 또 잊어먹었네. 뭘 이어서 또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코로나의 여파인가? 머리가 약간 기억력이 좀 안 좋아진 건 사실이에요. 어, 친구 왔나 봐요. 일하다 말고 들어왔어? 야, 일단 미안하다. 후드.
아이, 바빠서 그런 건데 뭘.
아니야, 바쁜 거보다 그냥 하여튼 상태 안 좋은 타이밍에 해가지고 한 달 반을 했네. 별것도 아닌 거 후드 하나 갈기를. 한 달, 한 달 반 됐지? 갈기로 하고서. 못한 게.
됐나 모르겠다. <laughs> 날짜가는 것도.
아이, 사는 게 있다구냐.
아유, 다 그렇지 뭐.
아이, 오늘도 그나마 휴일이라 조금 시간이 났고, 이제 공사를 내가 거의 안 다니니까. 근데 뭐 우리 한의사 보고 좀 하랬더니 도저히 뭐 지금 공사가 밀려가지고. 그래, 다행이다. 집에서 내욕은 안 했구나. 야, 이 새끼 이거 갈아주기로 했는데 왜.
아니야, 왜 욕을 해. 애들은 몰라.
똑같은 여기 육백일 텐데. 잘 안 맞고. 그럼 안 되는데. 어디하고, 어야, 근데 이게 자세가 이게, 이게 말이 쉽지, 씨, 이거를 야, 참나. 이걸 들어가서 보고서 하라고? 이게 에어컨 꽂는 데인데 이게 이거를 고치기 전에 에어컨을 달아놔가지고 이게 애매하답니다. 요거를 좀 손 보고. 아, 언제 소주 한잔 하냐?
주말에나 뭐 언제 하자. 넌 낮술 먹냐?
다 낮술이야.
하긴 이제 저녁 때는 뭐 어디 갈 데가 없네.
아니, 그 전에도 그냥 보통 일하면 두 시, 세 시? 그럼 이제 오전에 막 스트레스 받고 이랬던 일들 있잖아. 그러면 비슷하게 일하는 그 패턴을 가진 친구들은 그 당시 그 정도면 사업 일을 좀 접을 수도 있잖아. 일찍 끝내거나. 한잔 하자. 그럼 나가서 그냥 포장마차, 그 뭐 밥집 있잖아.
밥 먹으면서 한 잔 먹는 거지 뭐.
그러니까 아니면 어떤 날은 그냥 손님 오면 손님하고 점심 먹으면서 그냥 그걸로 그날은 끝인 거야 그냥.
<laughs>
그, 그 뭐 영업 그 뭐, 뭐 과장 부장들 오면 오후에 이제 어디도 거래처 가야 되지만 그냥 나하고 술 마시다 이거 마시면 그날 걸 내일로 미루고 그냥 나하고 계속 마시는 거지 저녁 때까지. 그러다 집에 가는 거지.
언제 일요일 날 낮술이나 한번 하자. 어, 일요일.
그래, 저, 그게 제일 낫다니까? 한 두 시, 세 시 해갖고 그쪽으로 와. 청량산 밑에 두부에다 먹는 게 제일 좋지. 그러니까 그게 그 유명하게 큰 집이 아니라 가정집을 개조해서 이렇게 이렇게 한 집이라.
그 안쪽은 원래 그렇지. 그 안에 계곡이 집이 지금 연두탕 집도 있고.
어, 너 어딜 얘기하는 거야?
청량산 때문에
그래. 그러니까 유원지 쪽 말고 이렇게 가다 옥련동 쪽에서 올라가는 데 있잖아.
아, 이, 저쪽? 나는 이쪽 얘기하는 거지.
어디?
청학동에서 올라가는 쪽.
아이, 그쪽은 모르겠고 난 그쪽은 잘 몰라. 그쪽은 두부집도 없어졌어.
그래, 거긴 쪽 고급집 없어.
옥련동 쪽에서 올라가는 호불사 올라가는데 호불사.
아,
거기 근처에 두부집들 뭐 이렇게 김치찌개 팔고 칼국수도 유명한 집도 있고 추어탕집도 있고, 아 저기 추어탕집이 아니라 그 민물 매운탕
국물도 괜찮지.
그, 그, 그 바로 밑에 그 집들 있어.
거기다 소주 한잔 괜찮겠지.
그 민물 매운탕 조그만 거에다가 수제비 좀 뜯어놓고, 어? 들깨가루 좀 넣고 소주 한 잔 마시면서 먹으면 일품이지. 거기에다 뭐 요만한 뭐, 뭐, 뭐 튀김? 그런 거 있잖아. 뭐 도리뱅뱅이도 아니고 뭐 그거 튀겨갖고 또 그냥 돈, 어, 그만한 거 튀겨갖고 주면 또 그거 소주 한 잔 딱이지 뭐.
아, 요만한 거 잡어, 요만한 거.
가시가 입에 약간 걸리긴 하지만 그거 씹고 꼭 씹고 꼭.
까시야, 뱉, 뱉으면 되는 거고.
아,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, 너.
<laughs> 빨간 날은 일요일 하루야.
돈 많이 벌어야 되잖아, 더
돈이 안 벌린다, 근데. <laughs>
에휴,
아주 죽을 판이다, 죽을 판.
경기 좋은 게 뭐 있나?
에.
근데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소비자들은, 일반 소비자들은 부가세 개념이라는 게 사실 머릿속에 없잖아.
맞아, 소비자들은.
그러니까 부가세 별도입니다, 뭐 포함입니다 이래버리면 좀 그게 좀 문제더라고. 그래서 우리 뭐 사무실에서도 맨 처음에 적어놓을 때는 가격 얼마, 밑에 부가세 얼마 이렇게 해버리는데, 그래서 팔잖아? 부가세를 안 보내. 아, 나 부가세 안 끊어요. 근데 우리는 당연히 그걸 받아야 돼. 그러니까 애초에 그래서 그러면 부가세를 합산된 금액을 소비자가라고 적어놔라. 이게 소비자들은 분명히 우리가 만약 십팔만 원에 부가세 별도 그러면 합쳐도 십구만 팔천 원밖에 안 해. 다른 데 가서 일반 다른 업체들 가면 이십삼만 원, 이십사만 원 파는데 우리는 십팔만 원에 부가세 별도해도 이십만 원이 안 되게 팔잖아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소비자들은 생각하는 게 비싸다는 생각을 해. 부가세를 가져간다고.
맞아.
그러니까 그거를 하면 안 되죠.
이거 부가세 얘기하면 안 돼.
아, 그러니까 같은 법인체들끼리는 그게 당연하게 통용되는 얘기고 이해가 서로 되는데 소비자들은 부가세라고는 생돈 뺏어간다고 생각해.
야, 하다못해 식자재 하서 노인네들 하는 식자재 가면 나 계산서 안 끄니까 부가세 받지 마 이래. 소금 갖다 줘도.
그러니까 아예 그냥 부가세 포함된 금액을 팔아버리고 말아야 돼.
맞아. 왜 포함해서 그러고 그냥 끝내야 돼.
그러니까 아유, 안 그러면 그냥 일반적인 꽃소금이 제일 많이 남아있는 거네.
아니,
아니, 꽃소금이 제일 맛있어. 솔직히 그 나는 그 순대를 찍어 먹어도 우리 어렸을 때 순대 그냥 꽃소금에다 고춧가루 뿌려 먹어 그거 찍어 먹는 소 그 그 순대 맛이 최고지.
맞아. 그게 제일 맛있어. <laughs>
요즘 뭐 아 뭐라 그러지? 이렇게 알갱이 작게 만들어 갖고 나오는 거 있잖아.
그게 무지 많어.
아 그러니까 뭐 그런 거에다가 뭐 이렇게 섞으면 약간 그 화학약품 같은 느낌이나 소금이 알갱이 작게 한 거 있잖아. 이렇게 노란 봉투에 있는 그거 어디 소금이지 그거?
맞아. 몰라, 하도 많으니까. 아, 그냥 소금
그 대기업에서 소금 만드는 거 있잖아. 아, 그 소금은 솔직히 음식 간낼 때만 어떻게 뒀지? 솔직히 뭐 고기 찍어 먹고 하는 거는 옛날 꽃소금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그게 제일 나아. 맞아.
아, 또 순대를 좋아해서 순대를 사, 자주 사다 먹거든. 그리고 순대도 따뜻한 거 말고 약간 식은 거. 못 살아서 그런가 봐.
옛날 입맛 다시 살아나는 거야. <laughs>
아유.
Was there to comfort me. And no one else can be what you have been.